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. 따봉이 자다가 징징거려서 보니까 몸이 뜨끈뜨끈한 거예요. 그래서 방이 더운 줄 알고 보일러 좀 내렸는데 좀 이따 다시 제, 만져보니까 또 뜨끈거려가지고 열 재보니까 지금 삼십팔 도 이네요. 어제 폐구균이랑 로타 예방주사 했는데 아마 폐구균 맞고 열이 지금 나나 봐요. 폐구균 지금 삼 차째인데 그동안 이렇게 열은 심하게 나진 않았는데 요번에가 제일 심하게 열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미온수 마사지 해주려고 물 떠왔어요. 음, 놀라서 그걸 어떡해. 힘들어서 못 잤나 보다. 엄마 미안해. 엄마 계속 자라고 너한테 쪽쪽이 물렸어. 계속 자라고. 미안해. <laughs> 얘 손수건이 너무 작아 보이는 거 아니야, 따봉아? 응? 너 폐구균 일 차 맞았을 때도 열, 미열 있어가지고 엄마가 이거 손수건 마사지 했었었는데 그때 손수건 진짜 컸는데. 아, 알겠어. 얘기 안 할게. 얘기 안 할게. 아이고, 우리 애기 열나요. 어, 그래도 애기가 처지진 않아서 다행이. 어, 애기가 처지진 않아서 다행이에요. 어, 울어, 울어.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이거를 해보고 열이 안 잡히면 해열제를 먹여야겠어요. 아, 알겠어, 알겠어. 음. 야, 야, 야. 잘했어요? 어? 누구지? 이게 누구야? 이 누구야? 밥 먹었는데도 막 또 먹어? 열은 이제 삼십칠 점 오 도까지 떨어졌어요. 애기 컨디션 조-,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모, 이거 보행기 태워놓으니까 엄청 잘 놀아요. 그지? 그래도 컨디션이 안 떨어져가지고 약 안 먹고 지나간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프니까 너도 힘들고 사실 엄마도 힘들어. 아그 신나. 아우, 아우 신나. 아우 신나.